이러시면 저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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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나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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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나 꼈어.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좀비 생존자 늑대왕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플레이하던 바이오 하자드 RE:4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우여곡절 끝에 대통령 딸 애슐리를 찾은 상태입니다. 그래, 헬기 빨리 보내줘. 집 가게. 아니야, 좀 천천히 보내. 안 그러면 79,800원이 너무 아까워. 벌써 게임을 끝내려고? 어림도 없지. 슬슬 앞으로 가봅시다. 오, 뭐, 왜 안 누워? 왜 안 누워? 이쯤 맞았으면 누워주셔야지. 너무하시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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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무엇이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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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뭐가 문제야? 아! 아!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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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Stop, stop, stop.
Stop!
뭐야? 나 지금 <laughs> 애슐리 쏜 거야? 애슐리 머리 쐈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뭐야, 이쪽으로 또 이동한 거야? 오케이. 오! 엄마! 쟤가 그 사나운 갠가? 자, 죽어라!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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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어, 얘도. 아! 아, 이 손. 와, 풀 피었던 게, 지금. 아, 할 수 있을까? 뭐지? 일단, 이쪽으로 와서 섬광탄 한번 써봅시다. 오케이. 다 더. 펑! 죽어라, 좀 제발. 이번엔 수류탄이다. 아, 죽어주셔야지 얘가 진행이 됩니다. 오케이. 너, 아, 오, 아우, 아우. 아프다, 아프잖아. 아프잖아, 이 친구야. 아프다. 너 계속 그러면 아프다. 하나 더 먹어라. 하나 더 드세요.
하나 더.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이거부터 쓰고.
Neutralized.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nice. 아, 끔찍한 마을에서 이렇게 생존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Over here.
수류탄 몇 개씩 써야지 겨우 목숨을 한 5분 부지할 수 있어요. 어? 루이스 맞죠? 네가 왜 여기서 나와? 갑자기? 나
Who are you? What are you doing here?
그러니까 좀 궁금하긴 하다. 정체가 뭐야 도대체?
Questions, unfortunately. Hide, now.
하긴 얘는 먼저 와 있었으니까 이 집의 구조를 좀 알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 상당히 마음에 드는 친구예요 그래도. 형 지금 힘도 없어. 아, 제발 이거 잡지 마. 제발. 아! <gasps> 죽은 거야 이러고? 어우 야. 어우 야, 그러지 마. 설마 처음부터 시작은 아니겠지? 처음부터 시작은 아니길 바래요 진짜로. 아! 야, 루이스. 우리 루이스밖에 믿을 게 없다. 그럼 우리 루이스밖에 믿을 게 없다. 우리 루이스가 최고! 최고다 우리 루이스. 야, 너무 든든해요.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 <laughs> 나 진짜. 오, 뭐야? 이런 밀리도 있어? 이거 suplex 아니야, suplex? 또 돕니다. 또 돕니다. 또 돕니다. 하드코어 난이도에서 이렇게 도움받을 수 있으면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아야죠. 문 못 잠가? 문 못 잠가? 없네. 없네. <laughs> 언제 끝나 이거. 하! 죽어라. 너도 죽어라. 오! 아, nice. 아, 우리를 구하러 와줬구나, 애슐리. 아, 우리를 구하러 와줬구나. 아, 나가자. 나가자. 여기서 나가자. 탈출이다. 아, 잠깐. 너무 흥분해서 코 좀 풀어야겠어. 잠깐. 아. 와. 얘는 또 왜 피토하냐?
It's caused by something called plaga.
플라가가 뭐야?
People, right? But you have the same thing inside you.
코로나 같은 건가?
What you're experiencing is lucky.
주입당했던 그 기생충이 플라가인가?
You see, at this early stage, the parasite, the plaga,
야, 뭔데 이렇게 잘 알고 있지?
with the surgical procedure.
에일리언 같다.
You too?
아, 섹시하다고는 말하지 않을게요. 도와줄 수 있다.
Great, we're partners then.
아, 근데 솔직히 볼
Hey, why are you...
No time for any questions.
때마다 좀 매력적이긴 해요.
The clock is ticking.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이제 주토피아의 닉 같은 스타일.
Let's leave it at that.
살짝 능글거리면서 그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제가.
Contact you later.
그런 사람들이 친구로 같이 놀러다니면 재밌거든.
Hey.
이 뭔가 buff 주는 게 좀 써야겠습니다.
Now where's the amber?
어? 그 여자 아닌가?
Fortunately, it's not on me at the moment.
Here when you deliver the amber.
얘 속셈이 뭐야 도대체?
No amber, no protection, Luis.
We're gonna get out of here and find someplace safe.
아, 그냥 헬기 보내주지. 여기서 그냥 레펠만 내려주고 타고 나가면 되잖아.
Don't worry about it, dude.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Condo.
그러면 제 39,800원 full price가 너무 아깝습니다.
We've got company.
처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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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We're doing this.
이게 왜? 이게 왜? 이게 왜? 왜 칼로 그은 거야 또? 레오나! 내가 칼로 긋지 말랬지?
Sure is quiet. Looks like I need something.
아, 뭔가가 필요합니다. 열쇠가 필요합니다. 열쇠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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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두 개? 레오나 이거 뭐야? 뭐야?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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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면 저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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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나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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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나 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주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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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한 발. 아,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아, 오케이. 총알이 없어. <laughs> 총알이 없어. 샷건이 없어. 마무리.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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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컷신이 나와. 뭐야? 야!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야, 이건 도망가기다. 이거 뛰어야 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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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탕. 어? 이러시면 또 드럼통 유용하게 사용해 봅시다. 비급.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막아 막아 막아. 뭐야? <laughs> 그 와중에 다리가 끼면 어떡해, 애슐리야. 오, 넘어졌다고 다리가 부서지면 이게 다리냐? 그냥 판자지? 시공사의 부실 설계 덕분에 이득을 봤죠. 저 신분지 뭔지는 못 옵니다. 포기하고 돌아가네요. 우와, 뭐야? 아, 진짜 오, 포기를 몰라. 어? 어? 눈독 들이지 마라. 어? 어? 나랑 한따까리 하자.
You will.
<laughs> 나 되도 않는 소리를 하고 있어.
For that.
아, 전도사야? 신부님이야, 전도사였어?
아, 뭐야? 아, 징그러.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너 잘 걸렸다. 오, 아우, 죽었어? <laughs> 왜 이렇게 아파 얘? 큰일 났네? 아, 오케이. 공격! 하! 너 임자 만났다. 바닥 같은 거 생각하지 마라. 죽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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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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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리가 없죠. 그럴 리가 없죠. 2차전이겠죠? 아, 더 징그러웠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징그러움으로. 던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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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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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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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오, 오케이. 죽어라, 좀! 죽어라, 좀.
Running out of options, huh?
지금 타이밍 is now. 한 발, 두 발. 빵. 죽어라. 제발 이번에 그냥 죽어 있어줘. 그냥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죽었지, 죽은 거지, 죽은 거지. 예. 아, 야, 근데 눈알 빠지면 좀 그렇다. 아, 그거 그 뭐냐, 부적 좀, 부적? 그 땡글땡글 딸랑딸랑거리고 다니는 그거 좀, 그것도 효과 좀 받아가면서 게임 좀 하기. 뭐 자동문인가 보네요.
Being followed.
옛날 성에도 자동문이 있었나 봅니다.
Come on.
<laughs> 여기까지 첫 번째 지역을 탈출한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